안녕하세요. 아이디어를 실제 제품으로 만들어주는 전문가 아이디어메이트입니다. 플라스틱 사출 제품의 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출 단가라고 하는 것은 금형을 만들고 사출기에서 나오는 플라스틱 제품의 단가를 말합니다. 3D 제품 기구 설계에 엔지니어링 프로그램에 비중을 넣어주면은 제품의 중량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단순히 제품 중량만을 가지고 이제 산출 단가에 넣으면 안 되고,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필요한 로스가 있습니다. 이 로스량도 함께 계산해 줘야 합니다. 시제품을 만든 경우는 실제로 이제 측정을 해서 무게를 알 수가 있습니다. 견적과 이제 다르게 산출 단가가 오르게 되면은 이제 좋아할 기업은 없겠죠. 견적을 내는 공장의 입장에서는 실제 생산에서 변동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단가를 높게 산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로는 기계를 이제 계속적으로 가동을 위해서 낮은 단가를 제시하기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원샷은 금형을 한번 찍는 것을 말하고, 원샷에서 나올 수 있는 수량을 cavity라고 합니다. 원샷에 사출물이 2개 나오면 이 cavity가 됩니다. 이 cavity가 높을수록 생산성이 높아져 가격이 낮아지지만 금형비는 높아지게 됩니다. 색상이나 이제 인쇄를 하는 후가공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출물 가격보다 이제 후가공이 있으면 더 크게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후가공 공정에 따라 불량률이 더 생겨서 더 많은 사출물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박스 포장, 운임, 불량률 등의 제품을 만들면서 생기는 세부적인 항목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불량률, 관리비, 이윤 등은 보통 퍼센트로 표시합니다. ABS, PC 등은 플라스틱 종류에 따라 제품의 단가가 다릅니다. 비교 견적을 통해서 공장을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3D 기구 설계 도면을 근거하여 이제 견적을 보통 받게 됩니다. 제품 디자인만 된 3D 데이터를 기준으로 견적을 받게 되면 기구 설계에 의해서 도면이 이제 변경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제품 디자인만 갖고 견적을 받게 되면 정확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출 제품의 견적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아이디어를 실제 제품으로 만들어주는 전문가 아이디어메이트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